안녕하세요. Hi guys, 장씨아저씨입니다.
죽지도 않고 돌아온 Step 강장. 오늘은 이 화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시작부터 일 조까지 달려보았으니 오늘은 딱 두 배로 불리는 것을 목표로 두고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목표니 이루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일단 이벤트로 시작해봅니다. 대략적으로 카드와 비피를 합쳐 삼천억 정도 먹었습니다. 그렇게 일 점 삼 조부터 강장 시작했습니다. 실제 시드머니는 일 점 이 조로 강장 진행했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이 조까지 불리는 것이 최종 목적인 상황이기에 오늘도 굴리트로 시작합니다. 이어서는 이십일 챔스 카르바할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굴리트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이번에는 잘 붙지 않으며 손해를 보고 맙니다. 이득이 이천억에서 오백억이 되며 잠시 고민에 빠진 장아저씨. 그렇게 레반 사카 강장을 진행해 보기로 합니다. 이득도 적고 try 수도 적지만 뭔가 잘 붙을 느낌이 와서 진행했습니다. 여러분은 확실한 배율로 매물 정하시길 바랍니다. 삘이 통하지 않으며 손해를 봐버린 장아저씨.
근데 삘이 온다니까요, 진짜로.
All right, let's go, people!
찬양하라 카판도프스. 이렇게 상당한 이득을 챙겨주었습니다. 이후로는 비피가 없어 대낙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수령 후 생긴 일 점 구 조, 목표까지는 단 천억이 남은 상황. 마지막으로 즐라탄을 도전해서 이 조를 채우는 그림을 그려봅니다. 이렇게 붙여주며 오늘의 강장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적 시장입니다. 이렇게 이 조까지 달성했습니다. 십 조 언더에서 강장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위쪽에 오늘 진행한 매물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앞으로도 강장과 매물 추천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강화하시고 다 붙이셔서 이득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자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